가성비 가장 중시합니다. 특히 화장품에서는. 문제는 얘가 발림성이 그지 같아요. 발랐을 때 되게 꾸덕꾸덕하고 샥 발리지 않고 발랐는데도 뭔가 허옇고 겉도는 느낌이 들고 사용감까지는 동의가 되는데 속건조가 느껴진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피부를 만졌을 때는 뭔가 번들번들하고 좀 촉촉한 느낌인데 속에서 당겨요. 약간 답답하고 뭔가 바세린을 바른 듯 너무 꾸덕해요 라고 느끼실 수 있어요. 안녕하세요. 더 나은 피부를 위한 더마솔루션 더솔의 고원선 원장입니다. 오늘은 전에 스레드에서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 있었던 보습크림 삼 종 추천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려고 해요. 일단은 오늘 제가 보습크림에 대해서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. 보습크림이라 함은 피부에게 뭔가 수분을 넣어주는 수분크림이 아니에요. 말 그대로 보습크림, 이미 수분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이 수분들이 증발하는 거를 막아주는 가장 마지막 단계의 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건성이신 분들, 그러니까 오후에 저는 피부가 좀 당기고 건조해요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초를 쌓아준 다음에 맨 마지막 이 보습크림으로 더 이상 증발하지 않도록 막아주는 개념으로 쓰는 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보습크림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두 가지로 잡아요. 그래서 유분이 많거나 아니면 실리콘으로 덮거나 하는 경우가 많은데, 오늘 알려드리는 제품은 대부분 유분으로 덮어주는 제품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, 바로 이 제품이에요. 라로슈포제 시카플라스트 밤 비 파이브 플러스. 이 제품은 제가 몇 년 동안 추천해드리기도 했고 저도 종종 쓰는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은 특징이 뭐냐면 아무리 아작난 피부 장벽에서도 쓸 수 있는 편안하고 되직한 크림인데요. 문제는 얘가 발림성이 그지 같아요. 어떤 느낌이냐면 뭔가 발랐을 때 되게 꾸덕꾸덕하고 샥 발리지 않고 발랐는데도 뭔가 허옇고 겉도는 느낌이 들고 하는 게 바로 이 제품의 특징이에요. 바로 그 특유의 약간 꾸덕하고 퍽퍽한 그 사용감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극강의 민감성 피부, 뭘 발라도 걸핏하면 피부가 따가워요, 쉽게 건조해져요, 오후만 돼도 금방금방 건조해져요 하시는 분들에게 첫 번째로 추천해드리는 제품이에요. 그리고 문제는 이 제품이 사용감까지는 동의가 되는데 속건조가 느껴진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 제품은 가장 강력하게 피부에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약간 보호막 역할을 하는 제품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안에 수분감이 부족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을 쓰면 피부를 만졌을 때는 뭔가 번들번들하고 좀 촉촉한 느낌인데 속에서 당겨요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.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 제품 안쪽으로 수분크림이나 세럼을 넣어주거나 아니면 제품 자체를 이 제품 말고 다른 제품으로 바꾸기도 하는 제품이에요. 다음 두 번째 제품은 이 세라비 제품이에요. 이 세라비는 moisturizing 크림.
For Normal to Dry Skin인데요. 얘는 제가 알기로는 오프라인에서 어디서 구하는지 저도 모르겠어요. 아시는 분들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그리고 이 제품은 쿠팡 직구로 구매할 수 있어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라로슈포제 시카플라스트 밤 비 파이브 플러스 보다 조금 더 허옇게 되는 게 좀 덜해요. 그리고 사용감이 조금 더 이렇게 퍽퍽함이 좀 덜해요. 그리고 겉도는 느낌이 조금은 덜해요. 이 제품과 라로슈포제 시카플라스트 밤은 극강의 유분으로 잡아준 보습크림이에요. 하지만 그렇게 극민감성 피부가 아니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제품을 발랐을 때는 어, 약간 답답하고 뭔가 바세린을 바른 듯 너무 꾸덕해요 라고 느끼실 수 있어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오후에 저 너무 건조해요. 만졌을 때 피부를 만지면 그냥 건조되어 있는 파삭파삭한 피부예요 하시는 분들은 아마 만족해서 쓰실 거고요. 그리고 예민하신 분들도 만족하실 텐데 그 외에는 오, 이 사용감, 이 뻑뻑함이 맞나요? 라는 question mark가 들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이 보습크림들 같은 경우에는 뭐 세럼이나 수분크림 다 바르고 나서 맨 마지막 단계에 보호막을 씌워준다 하는 개념으로 발라주시면 되는 제품이에요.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리는 제품이 바로 이 제품, 스쿠알란 수분크림이에요. 회사는 에스네이처 거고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앞에 크림들에 비해서는 발림성이 훨씬 더 대중적인 발림성이에요. 부드럽게 샥 발리는 그런 제품인데 이름은 수분 천재 크림, 수분크림이라고 되어 있잖아요. 전혀 아니에요. <laughs> 예, 수분크림 아니고요. 왜냐면 여기 전성분을 보면 두 번째로 많은 게 스쿠알란이에요. 그런데 스쿠알란은 지질성 성분이에요. 그러니까 원래 수분크림이라 함은 앞에 수성 물질들, 그러니까 수용성 물질들이 있어야지 수분크림이라고 하는 거고요. 그래서 걔네들의 제형은 말 그대로 수분감이 많고 대신 dry up이 빨리 되는 그런 제품들이고요. 얘는 두 번째로 많은 게 스쿠알란이에요. 어, 얘는 수분크림이라기보다는 보습크림에 더 가까워요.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앞에 세럼이나 수분크림 발라주고 그 위에 발라주는 보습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얘가 가장 사용감이 좋은 편인데 문제는 앞에 말씀드린 크림에 비해서는 그 유분의 두터운 그 꾸덕한 그 느낌이 좀 덜해요. 대신 더 부드럽게 샥 발리는 장점이 있기도 해요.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주 민감하지 않은 분들, 저 뭘 발라도 따가워요 하지 않는 분들에게는 일반적으로 추천하는 보습크림이에요. 그래서 사실 저는 집에 이거 세 개 다 있어요. 계절에 따라서 그냥 그때그때 바꿔서 써요. 보습크림 삼 종 세트 해봤자 얼마 안 돼요. 제가 원래 가성비 가장 중시합니다. 특히 화장품에서는. 화장품은 비싼 거 써봤자 자기 만족인 경우가 많아요.
그때그때 필요에 따라 골라서 쓰시는 것도 추천해드려요. 오늘은 세 가지 보습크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보습크림이 실제로 제일 추천하기가 어려워요. 왜냐하면 웬만한 보습크림들, 그러니까 피부 장벽에 좋다는 크림들이 대부분 모공을 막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런데 오늘 제가 추천해드리는 세 가지 제품은 장기간 써도 모공을 크게 막지 않는, 그리고 모공을 막아서 늘리지 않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모공 치료 중이신 분들도 부담 없이 쓰실 수 있는 제품들이에요. 수분크림이나 세럼은 쓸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. 왜냐면 걔네들은 모공을 막는 성분이 들어있는 게 아주 많지 않아요. 일단은 보습크림 먼저 세팅을 하고 그 앞에 불편한 게 있으면 그 앞쪽 제품을 바꿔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오늘 내용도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